할렐루야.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 오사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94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찬송가 94장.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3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3절에서 28절 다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니라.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라.
내가 주를 힘입어 너희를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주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우리 크리스찬 공동체로 살아가면서 너무나 감사한 우리가 서로에게 하나님의 축복에 대해서 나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주일 한 청년이 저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아주 많은 위로를 받았다고 합니다. 계속 그 본문을 읽다가 어떤 한 표현이 계속 남았다고 합니다. 그 표현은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Do not be afraid. 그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 크리스찬들은 서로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격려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진리의 말씀을 서로에게 나누고 선포할 수 있다는 것은 너무나 큰 축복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과 우리에게 주신 약속에 기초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서로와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에 있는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믿는 성도끼리는 그 말을 서로에게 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신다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하나님의 축복으로 서로를 축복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서의 마지막으로 하고 있는 그 크리스찬들에게 인사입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 축복은 바울 자신이 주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시는 것이죠. 바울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거룩하게 하시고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보존하실 거라고 선포합니다. 23절 보시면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라고 축복하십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거룩하게 하시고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그들을 보존하실 것이라고 선포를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 늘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을 선포합니다. 24절 보시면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성경의 다른 구절에서 바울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그분의 일을 끝까지 이루실 하나님의 의지와 능력이 있음을 가르칩니다. 이 진리가 우리에게 매일 소망을 줍니다. 에베소서 1장 13절 14절 보시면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또 히브리서 10장 말씀 보시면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라고 말씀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의 주요 주제 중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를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믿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어느 날 다시 오실 것을 기억하며 오늘을 살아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 모든 죄와 망가진 것들은 사라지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온전히 변화될 것이라고 알려줍니다. 이것은 확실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신실하시고 그분의 약속을 지키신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약속을 지키고 싶어도 능력이 없으면 안 지키는 케이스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에게는 의지와 능력까지 있습니다. 23절에서 바울은 하나님을 평강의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상황에 따라 흔들리는 불안정한 상태가 아니길 바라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전지전능하신 능력을 우리가 믿고 그 안에서 영원한 평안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어떤 비행기를 탈 때 그 여행 거리에 따라 비행기 모델이 다릅니다. 국제선 domestic flight를 타면 보통 인터넷 국제선 인터내셔널 해외로 가면은 보통 큰 비행기를 우리가 탑니다. 하지만 아주 가까운 데로 갈 때는 국내선 비행기를 탈 때는 어떤 때는 작은 비행기를 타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는 한번 아주 작은 비행기를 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비행기는 너무 작아서 그 계단 따로 계단이 있는 게 아니고 문을 열고 내리면은 그 문 자체가 계단이 됩니다.
복도가 있으면 양쪽에 한 줄씩만, 한 좌석만 있었습니다. 너무나 작아서, 비행기가 너무 작아서 그 플라이트 자체가 좀 거칠었습니다. 그 밖에 어떤 날씨인지 너무나 잘 느낄 수 있었습니다. 조그만이라도 바람이 불 때마다 비행기가 심하게 흔들렸고 너무나 무서웠습니다. 반대로 큰 비행기를 탈 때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날씨가 험해도 비행기는 무겁고 묵직해서 우리 안에 앉아있는 사람들은 안정적으로 탈 수 있었습니다. 전 이런 큰 비행기를 훨씬 좋아합니다. 하나님의 평강은 그 큰 비행기와 같습니다. 삶의 거친 순간이 올 때도 그리스도 안에서 있으면 더 큰 확신과 평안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다스리시고 재림하시는 순간 모든 것을 승리로 이끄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 안에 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25절에서 바울은 그들에게 기도를 부탁합니다. 25절 보시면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부탁을 합니다. 바울도 기도가 필요했습니다. 우리도 기도가 필요하고 또 우리도 서로를 위해 기도를 해야 합니다. 오늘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를 채워주시기를 기도하며 서로를 위해 주님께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항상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것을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은 우리의 반석이십니다. 그 반석 위에 서서 우리를 기뻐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시고 승리하셨음을 선포하며 주님의 영광 가운데 다시 오실 것을 선포합니다. 그날까지 주님께서 주신 확신과 소망을 갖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 빛을 다른 이들에게 비추도록 우리 안에 역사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